오늘 이 새벽에 함께 보실 말씀은 신명기 이십팔 장 십오 절에서 십구 절 말씀까지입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십오 절에서 십구 절 말씀까지 우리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합니다. 내가 만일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를 것이니,
네가 성읍에서도 저주를 받으며 들에서도 저주를 받을 것이요,
또 네 광주리와 떡 반죽 그릇이 저주를 받을 것이요,
네 몸의 소생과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소와 양의 새끼가 저주를 받을 것이며.
십구 절 같이 봅니다. 내가 들어와도 저주를 받고 나가도 저주를 받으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도 말씀을 통해서 주의 뜻 가운데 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신명기 이십팔 장에 나오는 이 축복의 말씀을 인용할 때마다 많은 사람들은 힘을 얻습니다. 왜요? 그만큼 순종해서 얻게 되는 하나님의 축복이 얼마나 크고 귀한지를 알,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자, 그런데 반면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이 모든 축복은 그냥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조건적이었죠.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진실한 마음으로 순종하며 말씀을 지켜 행할 때에 이 모든 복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그동안 보안 살펴본 것은 축복이었는데 이제 우리가 이 살펴볼 것은 저주에 대한 내용이거든요. 자, 순종할 때 축복이 실제 현실로 이루어지듯이 반대로 이 저주라는 것도 불순종할 때 실제 우리 삶의 현실이 된다는 것을 여기서 아, 말씀하고 있습니다. 축복도 조건적이고 이 저주도 역시 조건적으로 말씀을 하고 있죠. 자, 어떤 조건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자, 십오 절 말씀 같이 함께 보겠습니다. 십오 절. 자, 시작. 내가 만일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임하여 네게 이를 것이니. 아멘. 자, 어떤 조건적입니까? 하나님이 제시한 말씀을 순종하지 않고 지키지 않으면 이 모든 저주가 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실제로 구약 성경을 가만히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정착해서 살, 살, 살아가게 될 때에 하나님께 심판과 이 저주를 받는 장면이 나오는데, 자, 그 원인이 무엇입니까? 바로 이 말씀의 근거예요. 그들의 심판은 절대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분명 이스라엘 백성은 축복과 이 저주를 조건적으로 선택할 수가 있었죠. 그들이 이 모든 귀한 말씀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순종하지 않고 나갔을 때 결국 주님 앞에 심판을 받게 되었고요. 이 심판은 뭐냐? 바로 불순종을 선택했기 때문에 이 모든 저주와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여기서 볼 때 중요하게 한 가지 볼 수, 볼 수 있는 것은 바로 뭐냐? 이 불순종했다는 것은 바로, 바로 뭐냐면 행동 자체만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이미 그 행동하지 않는, 순종하지 않은 그 마음과 생각이 망가지고 부패했다는 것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미 불순종 속에 마음과 생각이 주님을 떠나 있어요. 주님을 의지하지 않고 모든 삶 속에서 하나님을 등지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는 그 삶의 부패함과 죄악성이 그 속에 있었기 때문에 이 불순종이 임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우리가 이 볼 말씀은요, 바로 앞에서 말한 이 복에 대해서 정반대로 적용이 되고 있죠. 자, 그 중에서 자, 십육 절 말씀 볼까요? 십육 절. 자, 시작. 내가 성읍에서도 저주를 받으며 들에서도
저주를 받을 것이요.
자, 순종할 때 너희는 복을 받을 것인데 삶의 모든 자리에서 하나님이 이 복을 받게 되듯이 반대로 너희가 불순종하면 받게 될 하나님의 저주는 삶의 어느 한 부분만 고통과 어려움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 삶의 모든 것에 고통과 어려움이 생기게 된다는 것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결국 우리 인생은요, 하나님의 통치와 주님의 손을 벗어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복을 받을 때도 주님의 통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심판과 저주를 받을 때도 주님의 손을 벗어날 수가 없다는 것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구약에서 보면 요나가 하나님의 사명을 무시하고 어디로 도망치죠? 니느웨로 도망치, 니느웨로 가라는 사명을 받았지만 이 그것을 버리고 다시스로 도망치게 되죠. 그 거리가 그야말로 수백 킬로였거든요. 엄청나게 먼 거리였습니다. 자, 그때 이 요나가 어떤 생각을 했냐면, 내가 니느웨를 버리고 다시스로 갔을 때 나는 더 이상 하나님의 통치와 주님의 손을 벗어났다라고 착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통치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그에게 준비한 것이 뭐, 뭐였습니까? 큰 물고기였죠. 삼 일 동안 거기서 죽을 고생을 하다가 거기서 깨닫게 되어집니다. 내 모든 인생은 주님의 통치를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모든 인생마다 우리가 축복을 받을 때마다 또한 고통과 아픔을 받을 때마다 나의 모든 인생은 주님의 통치 가운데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잘 기억하시고 거기서 우리가 불순종에서 순종의 삶으로 바뀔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함께 우리가 볼 것은 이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 자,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는 축복의 말씀이라면, 자, 오늘 이 본문의 말씀 십오 절부터 마지막 육십팔 절까지 엄청난 분량이죠. 이 모든 분량이 다 어떤 말씀이냐면 저주의 말씀이에요.
자, 그러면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축복보다 저주의 말씀이 거의 네 배 정도 이상의 엄청난 분량의 말씀이 여기서 지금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축복의 말씀을 읽다가 마음이 감사하고 은혜와 힘을 얻다가 저주의 말씀을 읽을 때마다 마음이 무거워지죠. 자, 그러면 왜 이렇게 축복의 말씀보다 저주의 말씀이 더 많이 기록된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것은 바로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너무나 잘 아세요. 자, 같이 해볼까요? 인생을 잘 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너무나 잘 아세요. 특별히 어떤 인생이요? 부패한 인생, 우리 속에 죄와 부패성을 가진 인생이라는 것을 하나님은 너무나 잘 아세요. 그래서요, 우리가 정말 축복 인생이 되기 위해서는 축복의 말씀을 많이 대하기보다 저주를 통한 경고의 말씀을 우리가 인도받을 때에 더욱더 복된 인생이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우리 인생의 본질이에요. 축복을 많이 선포함으로 복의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저주를 통해서 더 깨어있고 근신하며 주님을 진실로 붙들 때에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복의 사람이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요? 우리 안에 부패성이 너무나 많아요. 우리의 죄성과 악한 성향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우리가 축복의 말씀을 많이 대함으로 주님을 붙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복의 말씀을 많이 대할 때마다 우리는 나태하고 주님을 떠날 때가 훨씬 더 많이 있죠. 그러나 이 저주의 말씀을 통해서 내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며 내 부패성과 내 연약함을 주님께 진실로 알 때마다 우리가 주님을 붙들 때에 더 복의 사람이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우리는 매 순간순간마다 이렇게 항상 넘어지고 실패하며 무엇인가 반복되는 이런 우리의 더럽혀진 이런 우리 인생을 오늘도 주님께 나가서 진실로 의지하며 주님께서 붙들지 아니하면 나는 이렇게 정말 심판받으며 저주의 인생, 정말 죄로 말미암아 넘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연약한 인생을 더욱더 주님께 나아가서 주님 앞에 우리가 더욱더 진실로 붙들 때에 주님 앞에 소망 인생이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 심령을 통해서 주님께 진실로 돌이켜서 우리가 정말 이렇게 실패하며 넘어지는 인생이지만 주님께서 붙드심으로 말미암아 소망의 인생, 축복의 인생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인생을 너무나 잘 아시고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심장의 폐부까지 모든 것을 다 파악하시며 인도하시는 우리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 모든 인생을 여기까지 인도하셨고 앞으로 남은 인생도 이분의 모든 것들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우리 주님께서 은혜의 길로 복의 길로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속에 아버지, 아버지여, 이 부패함과 죄성이 많이 있어서 하나님 우리 인생 가운데 넘어지며 실패하며 주님을 등지며 주님 앞에 알면서도 불순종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 복의 말씀으로 인도하듯이 또한 우리, 우리에게 아버지여 이 심판과 저주의 말씀으로 인도하여서 우리 인생을 아버지 이렇게 절망케 하며 어둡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것을 통해서 더 근신하여 깨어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주님을 붙들므로 인하여서 더욱더 아버지 주님 앞에 소망의 인생, 주님께서 부어주시는 복의 인생 될 수 있는 우리 모든 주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 주님 앞에 또 귀한 예물 함께 올려드립니다. 한영자 성도님, 주님께서 아버지여 그 심령을 아버지여 붙들어 주시옵시고 이렇게 아버지 예물 드림으로 말미암아 더욱더 마음과 생각을 주님께 드림으로 더욱더 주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그 인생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복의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귀한 인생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주님 앞에 간구하며 기도할 때 우리 주님께서 하늘문을 활짝 열어주시옵시고 주님께 간구하는 모든 인생마다 주님께서 붙드시는 아버지여 은혜로운 귀한 인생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 앞에 간절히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